운전게임입니다. 제가 예전에 했었던
내가 맨날 뭐라 했죠. 이걸 보여줬더니 사인이라고 사인.
신비아파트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자, 한번 체험판 있네요.
아,
가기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우리는 맨바닥에 이거 있는데.
확인.
어.
오,
아니야, 근데 누워 앉아.
아, 싫어, 이거.
아, 일부러 깔아놓은, 일부러, 아니, 일부러, 아, 일부러 깔아놓은 거야.
아, 그거 하지 마. 아니, 일부러 놓은 거야. 아니, 거기 있는 거 아니야. 누구 내가 자꾸
아니야, 됐어. 이거 치울 거야.
누가 있어요.
무거워.
아니, 그러니까 치울 거라고.
됐어, 안 놓을 거야.
아니, 치울 거니까 그 위에 놓으라고. 그럼 그거
안 되네요.
뭐야?
입기 싫으면 저걸 빼버려.
이게 뭐야?
걔가
지금 한 마리도 못
어, 걔네?
저기잖아.
잡았네요.
저 남자가 계속 여섯,
그걸 잡으면
세 편인가?
그, 어, 아니, 뭐 3인이 아니라 계속 일곱, 여덟 명으로 나오는 거야.
3인 그거 나온다며. 음.
아쉽게도 고해.
근데 회사도 빡치겠더라고.
어, 어,
나한테 주는 것만큼 반 주는 거잖아.
어, 그렇지. 어.
죽어라!
걔도 요즘에 살 엄청 뺐네, 걔도.
죽어라!
여기서 나이 많게 나와.
아니, 살 엄청 많이 뺐네.
어.
아, 까비. 아,
컴퓨터 재밌어, 약간. 이거.
봤어?
어, 나 지금 3편이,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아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저기로 나와.
쟤 인종차별주의자로 나온다며. 음.
어. 어, 지금 3편인데 재밌어. 1편부터 볼래? 완전 재밌어.
아니, 난 볼게 나중에.
어.
나갈게요, 로비로.
이거 좀, 저기야, 찔끔찔끔 봐가지고 그렇긴 한데 재밌어. 3편까지만 봐도 재밌어. 내일도 기다려서 보래.
받기.
아, 요새 그 쿠팡 어쩔 수 없이 해가지고 갑자기 끊길 건데.
진행 중이래.
그냥 내가 하는 것처럼 봐.
그러니까.
보상받기래.
OTBC 봐.
어, 그래, 아니, 그거 보는데,
OTBC 숫자가 자꾸 바뀌어서 그렇지.
건 1?
그냥 숫자 하나 보면서 봐.
이거 귀한, 좋아.
좋아.
아니, 이거 되게 좋더라.
왜 갑자기 또 어떤 거 싸 그래?
닫을게요.
아니, 말은 너무 배부르대. 어, 나이 먹었어. 너무 재밌었대. 좀, 통 얘기했잖아, 지금.
와, 다 기본이죠.
통 얘기가 좀.
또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뭐, 아, 짜증나.
뭐 짜증나 감사해서, 야.
난 또 해줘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맨날 지금 뭐 사람한테 맨날 갑자기 또
네가 왜 능력 있으니까 그렇게 찾는 거지 뭐.
아, 지훈이라고 이제 새로 생겼네요.
내 능력이 아니라 내 밑에 있는 능력이 있는데 이 새끼도 지 밑에 있는 쓰는 되는데 책임지기 싫으니까 딴 거잖아.
응, 그럼 그 사람은 그만큼밖에 안 되는 사람인 거지.
대박인데요.
네 밑에 있는 애도 너 밑에 있으면서 그러는 것도 많을 거고 위험 부담을 가져야지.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려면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내가 신경 쓸 필요는 없어.
아니 나는 이 빡치는 게 그건 거야.
어.
지가 다 사고 쳐놓고 다 가서 다 이것도 돼요, 저것도 돼요, 저것도 돼요. 그 영문장사도 이것도 돼요, 저것도 돼요, 저것도 돼요.
뭘까요? 뭐가 나올까요?
해. 거기 다 해놓은 걸 이제 와갖고 이제 씨발 뭐 나한테 던져놓고 야, 위에
한번 나가.
그러니까 따까리처럼 그러는 거는 짜증나지.
가봐봐.
얘기해야지 그거는.
근데 가봐야
네가 막아줘야지 애들. 그거는 막아줘야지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아주는 건 맨날 막아주는데 아 이제 막아.
아니 그러니까 적당히 몇 번 한 다음에 얘기해야지.
와,
아, 몇 번 아니야.
처음부터
초반부터 이제 해갖고 이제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 자리에서 딱 부러지게 얘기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아니 형 있지 이미 내가 그래서 형 상황 파악부터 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보고 했는데 그
그러니까 한번 확인해보고 어.
오케이.
왕인데 이제 영상 그것도 알아서 또 하자.
다 얻었습니다.
해야지. 그렇게 넘어가는 거야 다.
뭐죠?
그 사람 모르는 사람인 거 다 있고 근데 너한테 맡겨놓으면 또 어떻게든 하니까 이제 그런 거지.
물어봐. 나,
아니 새끼 못한다고 해가지고
어.
고스트는 자꾸 뭐가 떠요?
아, 그거는 네가 소장한테 한번 얘기해야지.
고스트 N이 없어.
아니 매번 이러시면은 이렇게 넘어오는 것 같지 않냐 얘기해야지.
또 누가 있나?
그러니까 몇 번 해준 다음에 해야지.
그러면은 얘들을 그럼 빨리 얻어서 합체시켜보자.
그래. 내가 이 얘기가
그러니까 너도 밑에 애들이 너를 바라보는 게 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는 못할 거야.
일반 포획.
애들도 그러니까 굴리는 것도 한계가 있지
그래서 내가 그거 심하게 했던 거야. 그래서 걔들
자,
너도. 우리 윗사람은 저런 것도 리젝 안 하고서 계속 갖고 오나 보다 그런 생각 들게 하면 안 된다 또.
그래놓고 이마에 하자
아, 쓰지?
응.
아, 좋다.
이마에 이 정도 하자 한 거지.
오피키온!
윗사람이 또 잘 맞고 이제 하는 것도 보여줘야 되는 게 또 위아래로 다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있는 거야.
넌 이제 내 손 안에 죽어. 두 손 다 간다. 네, 광고.
그런 자연스럽게.
으아.
베트남이야 그거 같아.
응, 베트남 애들 얘기야. 주인공은 베트남계 프랑스인이야. 반반 섞인 거. 박찬욱이 그걸 감독한 거고. 그러니까 얘네도 베트남도 되게 두 개의 그 정권 때문에 애들이 혼란스럽잖아.
자, 그랬으면 뜹니다.
그거를 막 우리나라 비슷하다고 이걸 한 거야. 우리나라 애들 갖고 하긴 힘드니까.
나는 그 이게
어,
오케이.
내가 어느 정도까지 캐봤는데 그 코스를 지가 거기서 다 잘해서 돼야 되는데
응, 어, 어, 어. 너만 믿고 있어?
아,
거기까지 다 물어보고 다 이렇게
응,
아.
응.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냥 너랑 친하게만 지내면 네가 다 해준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
어. 열받지, 지가 좀, 지가 좀
그렇지. 그리고
뭐지?
커야지 네가 좀 더 밀어주지.
또 뭐가 터지면 뭐 하나 다 물어보니까 어떻게 또 하나는 뭐야 말 안 듣고 또 어떻고 막 이러보니까 뭐 믿고 맡기는 놈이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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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너도 그 밑에를 맡길 만한 애를 만들어야 되겠네.
그렇다고 또 걔를 또 가르치고
고스트를
그치?
그러면 이제 말 나오고 또 할 거니까.
아니, 근데 너도 얘기를 하면서 한두 번이지, 그걸.
맨날 차 타고 다니면 나 잔소리 맨날 한글 잔소리 한글로 씨.
그러니까, 잔소리 한계가 있지, 그리고.
한계가 있지.
응,
이만희 하면 네가 좀 알아서 하고
진짜 얻을 거 너무 많아.
음,
이만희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까지는 알아서 하고 물어보고
음,
공격력 적으네.
결론을 내려서 물어봐야 돼. 어제도
음,
113, 150, 111이에요.
그저께 나한테 전화를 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
음,
내가 야 그래서 야 캄 다운 하고 그래서
110, 115.
음.
뭐 하겠다는 건데 그랬더니 아니 상황이 이렇다고 그래서 아, 상황이 아니고
아, 잠시만요. 아, 지금 촬영
네가 그래서 뭘 하겠다는 건지 얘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고.
중이라 이게 잘 안 눌러지네요.
응,
고스트 지로.
야 그럼 내가 캄 다운 하고 나한테 전화할 때는 이래 이래 이래
응, 응,
와, 공격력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응.
좀, 어?
하든가 아니면
결론이 이렇습니다.
152조예요.
뭐 결론이 이렇든가 이렇게 해라.
1, 2, 3.
그래서 그랬더니 걔가
음,
이렇게
좀 지도 이제 웃으면서 그렇게 해서 아
음, 음.
한번 전투하러 가시죠.
그렇구나 그랬어. 그랬어.
아니, 근데 계속 그러고 크는 건데.
이야기의 시작으로.
아니 근데 그게 한두 몇 년이 해야지.
그러니까 벌써 몇 년, 나도 들은 게 몇 년째다.
이야기의 시작.
야.
그래 몇 년이 해야지.
어.
난 내가 윗사람이 그 개지랄 할 때도
그러니까,
스킵, 스킵.
그러니까,
내가 윗사람도 잡아주고 거기도 잡아주고 그러고
그러니까.
계속 진행.
있는데.
네가 나를 그렇게 믿고 맡기게끔 안정적이게 네가 받쳐줘야 나도 크지 너도 큰다 그래.
에휴. 그러니까 연구소는 나 도와주는 건 하나밖에 없는
의뢰 종합병
어.
거야.
칼찾기 전투 준비.
그거야 그냥.
그래, 더 안 물어봐도 되고 알아서
와, 너무 비싼데요?
다 해놓고 결론 낸 다음에 아니면 그 애들 이렇게 하면
어,
여긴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딱 결론 내고 이게 이렇게 원래 제 입이라도 그렇잖아.
후, 형들아들 좀 천천히 가자. 힘들어.
그래.
으이구, 그들이 그렇게 평소에 좀 운동하지.
밑사람 데려가 하니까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내가 평소에 뭘 했... 그래, 잠깐만. 입구부터 뭔가 느껴져.
이렇게 해주는 거 맞는 거지.
이런 이런 양반 안 되는군.
뭐 서툰다고 얘기해봐야 뭔 소용이야. 그러니까.
저길 봐. 자, 전투 준비.
근데 안 하더라고 애들이 다 그렇게 하면 재미없어.
다들 수고했어.
없지?
다친 곳은 없지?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잘하면 네 크는
탄디가 병원 안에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거지.
기다리고 있어.
재미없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기회인 거지, 사실.
이어 들어가 보자. 단디 하그레이.
그렇게 잘하면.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응,
어?
그래서 밑에 애들도 그렇게 키우려고 이제 몇 명 보면 몇
응, 응,
다음 스테이지.
있어 그런 애들이 한두 명 있는데 연차가 낮고 또 그 학위가 없으니까 연구소니까.
응, 응. 하기 따라 그래 해야지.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야 내가 돈 대줄 테니까 학위 따라 막 그렇게 하고
응, 응, 응.
쉬운데?
있는데 아
회사에 돈 대준다.
다음 스테이지.
아, 또 애를 써야 돼, 아주.
아니 내가 너 볶아주고 뭐하고 뭐하고
쉬운데요?
어,
해서 돈 대준다 이게.
오케이. 아, 자꾸 깎기만 하는 것 같은데, 이거 게임. 기분 탓이겠죠?
이미 박찬욱도 완전 another level이네.
이건 좀 피가 많아요, 애들이. 아, 이렇게인가?
박찬 another level이야.
음. 외국에서도 이제 거기서도 거장의
어, 어,
모드맨 씨?
자막으로 그냥
어,
뭔가 이상한데?
나 뭐 할 거야 그러면 네 꼴린 대로 해라 이러면서 그냥
어, 어. 그리고 몇 편까지만 박찬욱이 이거 디렉팅했고, 그 이후에는 딴 사람이 했대잖아.
막 얘기 들었어. 음.
이 여자 나오잖아, 이 유명한 여자, 이 여자.
산드라 오.
어, 예, 한국 여자.
지금 계속 깎고 있어요, 얘네들이 피를.
얘는 이중 첩자거든, 저 남자가.
오케이.
베트남 쪽, 공산당 쪽인데, 남부 쪽인 줄 알고, 아이언맨이 또 얘는 남부 쪽에 미국 쪽
뭔가 이상한데. 애들이 일부러 져주는 것 같죠? 기분이.
언제 베트남 전쟁할 때?
첩자로, 어, 1950년대. 그, 아이언맨이 쟤는 이제 이쪽 미국 쪽 첩자로 키웠거든.
자. 야.
근데 얘는 사실은 저기 베트남 공산당 첩자거든.
아, 얘네들이 힘이 강하다 보니까
그래서 재밌어.
빨리 죽네.
근데 그런 사람 많았을 거야, 한국에도.
쟤들 힘이 너무
그치?
많았지.
강해요.
다 봤어?
강한 애들이 있어가지고
엄청 많았을 거야.
어, 배는 왜 이렇게 내밀고 다녀?
이건 피가 줄어들기가 힘듭니다.
나오려면 나오긴 나왔는데 아직 시원해서 안 나와.
좋았어.
이거 내 차에 싸우면 안 되는데.
가, 빨리 가.
나, 가자.
응.
가자, 얘들아.
어, 안 돼.
포획 바로 가기. 일반 포획.
응, 팬티 입어.
어, 팬티 거기 입고.
야, 이건 아니지.
아니, 아직도 안 입었어?
옷은 입혔어.
이걸로 할게요.
어.
야, 지훈이는 어디 갔어?
냠미.
지훈이 저쪽 방에.
응, 빨리 입어.
자.
살짝 덜 말랐다. 빨리빨리 집에 가서 다시 말리자. 아니, 그럼 이거를 아니다.
확인.
너 입고 가, 그러면.
아?
너 입고 가.
이거 뭐야?
뭐 똥 쌌어?
어디서 묻혔어?
아니.
이 자식이
오줌 또
다음에
그냥.
묻혔어? 일단 여기다 저기 해.
아, 쟤 오락 주지 마.
원투
야, 이제 꺼. 빨리 내려와.
꺼.
어.
고트 헌터.
이거 주니까 자꾸 애가 뭘 묻히잖아.
어.
묻은 거 아니야.
묻었.